반전주의 병맥주 vs 캔맥주, 뭐가 더 맛있을까? 모두가 속고 있던 충격적인 사실. 여름이 되면 늘 돌아오는 단골 논쟁. 병맥주가 더 맛있을까? 캔맥주가 더 맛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병맥주가 더 맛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맥주 전문가들은 정반대의 답을 내놓습니다. 놀랍게도 맥주 본연의 맛을 가장 잘 지키는 것은 바로 캔맥주입니다. 왜 캔맥주가 더 맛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병맥주에 대한 환상을 가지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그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실 맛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 빛과 산소. 맥주의 맛을 변질시키는 가장 큰 주범은 바로 빛입니다. 햇빛을 받으면 맥주 특유의 풍미가 변질되는데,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맥주 회사들은 대부분의 병맥주를 빛을 차단하는 어두운 갈색병에 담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차단은 불가능하죠. 반면 캔은 외부의 빛을 완벽하게 차단해주기 때문에 맥주가 변질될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산소입니다. 맥주병의 뚜껑은 미세하게 산소가 유입될 수 있지만 캔은 완전한 밀폐 용기라 산소의 유입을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빛과 산소, 이 두 가지 악조건으로부터 맥주를 완벽하게 지켜주는 것이 바로 캔입니다. 그렇다면 초록색 병을 고집하는 하이네켄이나 칭따오는 왜 그럴까요? 그들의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맛이 변질되기 전에 다 팔리니까. 이. 그럼에도 병맥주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 이유. 캔이 병보다 열전도율이 높아 맥주가 빨리 미지근해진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맥주 맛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빛과 산소의 유입을 막아주는 캔의 장점에 비하면 미미한 수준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왜 병맥주가 더 맛있다고 느낄까요? 사실 그 이유는 과학적이기보다는 심리적인 이유가 큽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처럼 맥주병의 미려한 디자인과 투명한 병을 통해 보이는 맥주의 황금빛 색깔이 시각적으로 주는 만족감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캔맥주와 병맥주의 맛 차이는 아주 미세해서 맥주 본연의 맛을 구십팔 퍼센트와 백 퍼센트로 구분할 수 있는 수준의 미식가가 아니라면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어차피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 마시면 그 차이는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삼. 맥주를 가장 맛있게 즐기는 최고의 방법. 그렇다면 병맥주든 캔맥주든 맥주를 가장 맛있게 먹는 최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저녁 맥주 글라스에 따라 마시는 것입니다. 맥주잔에 따를 때 생기는 거품이 맥주의 탄산과 향을 가둬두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짤막한 맥주상식. 전세계 삼 대 맥주 강국, 독일 옥토버페스트로 유명한 전통 강호, 본연의 오리지널 맥주 맛에 대한 자부심이 큽니다. 벨기에 수도원에서 시작된 에일 맥주의 진심인 나라. 에일 맥주 하면 벨기에가 떠오를 정도입니다. 미국 상업성이 강한 맥주 시장의 강자, 다양한 스타일의 맥주를 시도하며 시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